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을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현아입니다.
현아쌤 계속 옆에서 웃어. 막 계속 자기 노메이크업이라고. 근데 말 안 되지 않아요? 피부 이렇게 좋은데 계속 애기야, 애기. 애기, 완전 baby. Baby skin인데 <laughs> 나 보니까 갑자기 주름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자기도 계속 민망하대. 뭐 어쨌든 예뻐요.
민망해요. <laughs> 주근깨가 많아.
진짜 아무것도 안 바른 거야?
네. 아니 근데 주근깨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심한지 몰랐었어요.
주근깨는 예쁘지 뭐.
최근에.
오늘 현아쌤은 요청들이 좀 많았었어요. 무쌍 메이크업. 근데 본인은 속쌍이라고 하는데 <laughs> 어쨌든 속쌍이든 무쌍이든 이렇게 현아쌤이 하는 메이크업이 보고 싶다 그래서 현아쌤 셀프 메이크업, 무쌍 메이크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되게 365일 많이 쓰는 제품인데 아벤느 이게 선크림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약간 그 컬러감이 피부톤, 스킨톤이랑 비슷하게 BB는 아니에요. 선크림인데 바르면 좀 tone up이 되는 선크림이에요.
오, 완전 톤업이네.
네, tone up이라서 저는 솔직히 피부 안 바르고 싶을 때는, 베이스 안 하고 싶을 때는 이것만 바를 때도 있어요. 사실 잡티를 그렇게 많이 가리는 편은 아니어서 색깔 되게 예쁘죠?
이거 되게 예쁜데? 응.
하얀 게 아니라 피부톤에 맞게 이게 좀 스며들면서 먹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저는 이제 발라줍니다. 약간 톤업 개념으로 화장할 때는 바르는데 이제 쌩얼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는 이제 이것만 바를 때도 있어요. 개인적으로 좀 광나는 베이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만 바르고 나면 좀 광이 나거든요.
이쁘다, 이거만 발라도. 괜찮다, 이거. 사야겠어요.
근데 이거 진짜
<laughs> 저도 많이 사요, 보면서. <laughs> 선생님들 거 보면서 이거 사고 저거 사고 해요.
아까보다 조금 한 톤 밝아졌죠?
완전 밝아졌어.
근데 광은 또 그대로 유지되고.
광 더 나는데?
<laughs> 그쵸?
<laughs>
이제 선크림을 발라주고요.
이거 완전 이게 민나 피부네.
네, 여기까지 하면은 진짜 쌩얼 피부 그런 느낌으로.
우리 코덕 PD님이 지금 카메라로 보다가 실물 확인한다고 <laughs> 다시 한번 보다가 카메라를 보다가 원래 저런가 다시 한번 실물 보다가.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바비브라운 스킨 세럼 파운데이션이거든요. 되게 세럼 파운데이션이어서 되게 이것도 되게 촉촉하거든요.
네.
이거 평소에 제가 하는 진짜 리얼 베이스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확실히 선크림만 발랐을 때보다 이 파운데이션 바르니까 확실히 이런 주근깨나 잡티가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되죠.
피부 너무 좋은 거 아니고요. <laughs> 그쵸?
보통 톤에 맞추세요? 아니면 좀 더 밝게 하는 편이세요?
조금 조금 밝게 하는 편이에요. 근데 저는 사실 메이크업에 따라서 warm tone, cool tone 많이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사실 둘 다 둘 다 <laughs> 아니 메이크업에 따라서 베이스를 해줘. <laughs> 아, 수수가 아니야. 이게 <laughs> 아니 둘 다 그 메이크업에 따라서
맞아, 사실은 그걸 하자면은 다들 저는 쿨 톤인가요, 웜 톤인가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오늘 어떤 메이크업을 할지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고 그 색조 아니면 옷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는데 목이나 뭐 특별히 되게 까맣고 노랗고 뭐 하지 않으면은 자기 톤보다 약간 한 톤만 밝아져도 그냥 예뻐요. 그치?
맞아요.
웜 톤이든 쿨 톤이든 그냥 예뻐서 크게 상관 안 해도 될 것 같아. 너무 밝거나 너무 어둡게만 하지 않으면 또 저는 딱 맞는 톤보다는 한 0.5톤에서 한 톤 정도는 밝아야 화사해 보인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에 구애받으면
왜냐면 시간 지나면 좀 이렇게 올라온다, 어두운 게. 이렇게 붓기 빠지면서 아침에 좀 올라오니까 좀 거무칙칙해져서 딱 맞는 걸 바르면 오후 되면 검해요. <laughs> 좀 이렇게 다크서클 낀 것 같고 좀 검해서 darkening이 생겨요. 그러니까 약간은 밝게 쓰는 게 좋은데 warm tone, cool tone 꼭 이것 때문에 크게 좌지우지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그냥 한 톤 밝게. 네, 둘 다 어울리는 현아쌤이 <laughs> 베이스를 이렇게 얇게 한 톤으로 끝냈고요.
베이스를 해주고 정말 이런 좀 정말 크게 보이는 이런 점들만 정말 이 점만 되게 미세하게 가려줘요.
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약간 속쌍, 무쌍 이렇게 분들은 거기에 되게 예민해 하더라고.
아, 이 한 줄이 얼마나 되게 <laughs> 이게 굉장히 큰 차이거든요.
<laughs> 진짜?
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되게 쌍꺼풀이 두꺼웠던 친구가 나 이거 쌍꺼풀 있다고 했더니 이게 무슨 쌍꺼풀이냐고 눈주름이지.
네.
저 그래가지고 되게 상처받았거든요. 눈주름이래요, 눈주름. 그래가지고 아니야 나 이러고서는 했는데 이제 점점 조금 쌍꺼풀이 속쌍이 좀 두꺼워지고 있는 거야. 나름 이 한 줄이 되게 실오라기 같은 희망이거든요.
눈 주름은 아직 성형외과 가면은 제일 쌍꺼풀 보고는 주름이라 그래요. 눈이 약간 돌출 있고 껍질이 얇아 생긴 주름이래요. 이런 걸 보고 주름이라고 하는 거야.
지금은 속쌍 맞죠, 저?
<laughs> 나는 무쌍, 속쌍 차이를 잘 모르겠다니까? <laughs>
근데 뜨면은 무쌍 같아가지고 무쌍이라고 해요. 사람들이 무쌍인 줄 알아요.
네. <laughs>
눈썹은 이제 이거 바비브라운 토프 컬러로 되게 가볍게, 눈썹도 가볍게 그려줘요.
그 토프를 많이 써요, 그죠?
이게 딱 너무 어둡지도 않고 자연갈색 머리나 또 이게 한 번 바르느냐 두 번 터치하느냐에 따라서 또 진하기가 달라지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 눈썹 결 느낌을 살려가지고 살짝 이 빈 곳만 채워주거든요. 눈썹 숱이 좀 적은 편이 아니어서 그냥 여기 뒷부분 뚫린 부분들 거기만 이제 가이드하고 그 눈썹 털을 연출해줄 수 있는 이 에보니 펜슬로 그 빈 부분만 살짝 메꿔줘요. 연장해주는 듯이. 그 모양을 너무 막 일자, 각진 눈썹, 아치형으로 만들어주지 않고 그냥 연결만 시켜주고 자연스럽게 흐름만.
연결만.
저 같은 얼굴은 좀 뭔가 이목구비가 크지 않기 때문에 너무 또렷하게 마무리감이 돼버리면 오히려 좀 갇히는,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풀어주는 느낌의 메이크업을 많이 해요.
답답해 보인다고?
이렇게 해서 눈썹 모양을 윤곽만 잡아주고, 그다음에 저는 이제 결 만드는, 눈썹 결 만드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때 많이 눈썹 픽서로 많이 사용하는 에뛰드 닥터 마스카라 픽서 이거.
오, 이걸 아이브로우에 쓴다고?
네, 이게 좀 고정력도 있고 대신 소량으로 되게 양 조절을 잘해야 돼요.
오, 응, 응.
또 이게 이렇게 결 살려주는 메이크업을 할 때는 이 눈썹 마스카라를 사용하면은 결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픽서 마스카라로 그냥 눈썹 앞머리만 고정을 해줘요.
이거 투명 마스카라보다 나아요?
투명 마스카라가 잘못하면 오히려 더 흰색이 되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 마르고 나면.
어, 음,
이 픽서는 양을 이제 거의 덜어서 이거 솔직히 조금만 더 픽서를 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거 되게 결 살리는데 되게 이게 조금 굳고 나면
괜찮다, 그러면 이것도. 요것도 하고 마찬가지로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줘야 되죠.
네, 이걸로 내가 만들고 싶은 모양을 각도를 이렇게 들어서 만들어주면 돼요. 이걸 마르기 전에. 근데 저는 아까 이거 할 때 모양을 잡아놨기 때문에 이게 되게 금방 마르거든요.
마르기 전에. <laughs>
양을 조금 묻혔기 때문에.
눈썹도 마찬가지야. 눈썹도 마르기 전에 해야지 마른 후에 하면 이미 똥 져서 안 돼요.
그리고 저는 오늘 무쌍 메이크업을 이 섀도우 하나로 끝낼 거거든요. 저 이 되게 색깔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일단 먼저 베이스 한번 깔아볼게요. 좀 넓게 펴바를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아까보다 큰 모로 선택을 했고, 이거를 이제 맨 처음에 베이스로 이제 깔아줄 거거든요. 무쌍들은 눈 떴을 때 많이 보이면 눈이 오히려 부어 보여요. 그래서 눈 떴을 때 살짝 위로만 올라가게끔 섀도우를 전체적으로 이제 살살 너무 경계가 지지 않도록 한 톤만 깔아줘. 위쪽, 여기 눈 떴을 때 살짝 보이는 요 정도? 요 정도까지만 그리고 뒤에도 자연스럽게 퍼트리게. 제일 무쌍 메이크업 할 때 포인트는 이 뒤에를 계속 계속 제가 연결을 해서 길게 길게 만들어줄 거거든요.
같은 컬러로?
여기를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것보다 이 눈꼬리를 연결해서 뒤로 빼주는 게 중요해요. 눈이 옆으로 길어 보이게 해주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렵거든요. 그라데이션 하기도 힘들고. 근데 이제 위로 올리는 거는 속눈썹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눈 위로 섀도우를 계속 쌓다 보면은 화장이 진해지기만 하고 뭔가 보완해주는 느낌보다는 좀 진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섀도우로 눈을 크게 해주는 메이크업의 종류가 두 가지인데 라인으로 해주는 경우와 섀도우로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섀도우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주게 되면 너무 이제 진해지기만 하고 과해 보이고
과해 보이지. 그리고 약간 지저분해 보이는 느낌도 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밑에 봤을 때 되게 두껍게 보이기 때문에 좀 화장이 과한 걸 싫어하는 분들은 좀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컬러로 소량 묻혀서 뒤에를 계속 연결해 줄 거예요. 꼬리만. 무쌍은 점막을 메꿔도 안 메꿔도 차이가 별로 없어요.
맞아. 할 거면 되게 두껍게 해야 되고.
네, 두껍게 하거나. 그래서 꼬리를 되게 이제 선이 생기지 않도록 연결을 계속 늘려줘야 돼요, 뒤로. 네, 끝쪽에만.
끝쪽에만 이렇게 해서.
언더도 남은 여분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뷰러로 속눈썹을 바짝 올릴 거예요. 무쌍은 속눈썹이 되게 중요하거든요.